예수님은 왜 안식일마다 유대인들과 논쟁하셨을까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고 제자들이 미리삭을 잘라먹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유대인들과 여섯 번의 논쟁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 준수 규정을 만들어서 일정한 거리 이동과 물건 이동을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 논쟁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은 선포하셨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는 것보다 귀한 것은 없다. 안식일의 본질은 금지와 억압이 아닙니다. 생명을 살리고 치유와 회복이며 하나님의 긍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규칙 준수가 아니라 사랑과 자비를 베풀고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완전한 안식은 율법과 규칙을 지킨다고 오는 것이 아니다. 참된 안식은 오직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거할 때 온다. 예수님이 안식일 다음 날 새벽에 부활하사 참된 안식을 완성하셨기에 우리는 주일을 기념하고 예배드립니다.